네. <clears throat> 삼 페이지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래프 이 번 문제 풀겠습니다. 일 번은 뭐 <clears throat> 혼자 해봐도 될 것 같고 이 번 한번 해볼게요. 이천이십 년 시월 나형 이십일 번 문항이고요. 어, 좀 어렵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아마 이 문제가 제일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요 예상 문제 중에. 사 이천이십 <clears throat> 보면 두 곡선이 있어요. y는 마이너스 이, 아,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y는 절대값 로그 이엑스, 그 다음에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라는 교점이 있는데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큰 점이고요. 보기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 이 중에 맞는 거 한번 찾아보래요. 봅시다. 이 문제는 정답률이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엄청 높죠? 선생님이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했는데. 근데 지금은 좀 출제 경향이 바뀌어가는 추세인 것 같은데요. 이 당시에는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문제의 정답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오 번이었습니다. 답이 기역, 니은, 디귿. 그래서 선생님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이 문제를 계기로 뭔가 출제 경향이 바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왜냐하면 아주 아주 어려운 문제인데 찍어서 너무 많이 맞춰버린 거죠. 그래서 출제 경향이 그 뒤로는 이제 막 그냥 기역만 답이 되거나 뭐 기역, 니은이 답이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좀 있었는데, 뭐 그래서 좀 생긴 이상한 좀 문제점도 있긴 해요. 이따가 또 얘기해 볼게요. 한번 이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내신 대비니까 또 자세히 뜯어봐야죠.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고 로그 이의 x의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가 있어요. 어, 그래프 그리는 연습 해봤을 건데요. 연습해봤을 건데, 어, 그래프요. 잘 그리셔야 됩니다. 그래프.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잘 연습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런 문제들 때문에 그래요. 너희들한테 뭔가 대소 비교하거나 뭐 지수방정식, 로그방정식 뭐 풀거나 뭐 이렇게 해서 함수를 그래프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있는데 그냥 그래프 개형을 그릴 줄 아는가로 물어보지 않아요. 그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고 아주 디테일하게 잘 이렇게 칸을 잘 구분해서 좀 세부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느냐로 물어보거든요. 얘가 딱 그런 문제예요. 얘는 실제 어떤 문제냐면 그래프를 그리면 실제 이의 마이너스 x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거고 로그의, 로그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절대값이니까 이렇게 되는 그래프 형태거든요. 근데, 근데 실제 얘 교점을 찾고 싶기 때문에 이 교점은 어디서 나오냐면 일 콤마 일 사이에서 나와요. 요 한 칸에서. 그러니까 실제 이 문제는 요 한 칸을 엄청 크게 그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기했다시피 그래프를 디테일하게 그릴 줄 알면 됩니다. 우리가 실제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쑥 그리고 일은 그냥 대충 표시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 일 한 칸에서 어떻게 그려지는지가 되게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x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이일 때 이분의 일 지나야 되고 영일 때 일 지나면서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니까요. 요렇게 그려지면 되고요. 이렇게 한 칸을 엄청 확대시켰어요. 그 다음에 로그 이엑스 그래프는 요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인데 접어 올려야 되잖아요. 접어 올려야 되니까 또 어디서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요 일을 지나게끔 지내줘, 그려줘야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엄청 커다랗게 그려야 되는 문제예요. 그 상태에서 요 한 점, 요 두 점 나오는 거예요. 요 한 점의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 여기가 엑스 투, 와이 투. 그러니까 여기가 엑스 원, 여기가 엑스 투. 뭐 이런 상태라는 거를 전제하에 문제를 풀어보라는 겁니다. 됐나요? 봅시다. 기역, 니은, 디귿 문제는 일반적으로요. 일반적으로 기역, 니은이 쉽고 디귿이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이 문제는 기역은 쉬운데 니은이 가장 어려운 케이스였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니은이 가장 어려운 케이스였는데 분필을 떨어뜨려 가지고 네. 한번 어떻게 하나 볼게요. 기역은 우선 쉬워요. 보통 이런 문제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서 볼 수 있는 점들을 잘 찾아보면 돼요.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점들은 이런 점들이에요. 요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점, 또 여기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뭐 이런 점, 또는 이런 점들 찾아보면 되거든요. 그런 거 하나씩 찾아보면 됩니다. 여기는 엑스 원 근처를 궁금한 거니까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거 해보면 여기 이분의 일은 바로 보이네요. 이분의 일보다 크다. 요거는 확인되죠? 됐죠? 이분의 루트 이는 어디 보면 되냐면 여기 보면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뭐냐면 로그 이의 x인데 얘는 마이너스 절대 올린 거니까 요거는 로그 이엑스, 얘는 이의 마이너스 x 이런 그래프거든요. 그러니까 요 점에 해당하는 걸 찾으면 되는데 요 점에 해당하는 거 그러면 어떻게 넣으면 되냐면 요 자리가 이분의 일이 되면 되니까요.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가 이분의 일이 되면 돼요. 그럼 뭐냐면 x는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루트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이 해서 요 점은 이분의 루트 이, 그러니까 기역은 맞죠? 기역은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니은 보면 니은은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시켜서 요 점을 한번 찾아보면요. 요 점을 찾아보면 얘가 로그, 로그 이의 x가 이분의 일이니까 x는 이의 이분의 일에서 루트 이. 그러니까 요 점은 루트 이가 되겠죠. 루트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됐나요? 문제는 요 놈이에요. 요 놈. 요 놈. 요 놈. 요 놈을 좀 설명을 해볼게요.
저거 설명하기 앞서서 뭐 잠깐 이런 걸 한번 봐볼게요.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위에 걸 F, 이쪽을 F, 이쪽을 G라고 한번 해봅시다. 내가 여기다 X값을 잡았는데 뭐 여기 뭐 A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선을 그어봤을 때 요 점은 뭐냐면 A, 에프에이죠. 요 점은 A, 지에이예요. 이해되나요? 그다음에 요 점은 B라고 한번 해보면 얘는 G, 아, B, 지비, 얘는 B, F, 에프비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나요? 그러면 이걸로 뭘 할 수 있냐면요. A를 집어넣었을 때 Y값, 에프에이랑 지에이를 비교했을 때요. 지에이 값이 이렇게 더 크면요. 지에이가 더 크면 이 그래프는 이렇게 이 G라는 함수가 더 위에 있게끔 그려져야 돼요. 이해되나요? 다시 얘기하면 지에이보다 함수 값을 Y값을 비교했을 때 더 큰 놈이 위쪽에 있어야 돼요. 반대로 요 B면 여기는 에프비, 여기는 지비니까 반대로 F가 더 크다. 그럼 F라는 함수가 더 위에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거든요. 이해되나요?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우리는 뭘 보여줄 거냐면 여기 <clears throat> 삼 루트 이가 얘보다 왼쪽에 있다라는 걸 보여줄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여줄 거냐면 이 점보다 이 점이 더 위에 있다라는 걸로 확인할 겁니다. 이해되나요? 좀 어렵긴 한데 잠깐 여기 볼게요. 잠깐 이제 선생님 설명을 드려보면 <clears throat> 어, 보통 출제자들은 의도가 있습니다. 출제자의 의도라는 말 들어봤죠? 의도가 있어요. 너희들이 이런 거 할 수 있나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출제자의 의도라는 건데, 그 의도는 어디에서 나오냐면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내에 고, 고등학교 그 수학 교육과정 내에 있는 걸 물어보게끔 되어 있어요. 이해되나요? 다시 얘기하면 그거를 벗어나는 범주는 너희들한테 물어보지 않아요. 또 하나 중요한 거, 절대 너희들한테 뭔가 새로운 걸 밝혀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지금 뭐 흔히 얘기하면 뭐라고 하냐면 이제 증명이라고 하는데, 수학은 증명을 다루는 학문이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어디에도 교과서에 증명이라는 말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증명은 좀 어려워요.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에서는 너희들한테 증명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설명하시오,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냥 너 대충 너희들이 아는 말로 얘기해봐 정도의 수준만 요구하지 아주 수학적으로 엄밀한 증명을 하라고 요구하지 않아요. 이해됩니까? 그러면 너희들이 하는 건 다 뭐냐면 그냥 다 주어진 거 있는 거를 한번 이해해봐의 수준이에요. 이해되나요? 어. 선생님 많이 흔히 얘기하는 말로 뭐라고 하냐면 결과를 안다라고 얘기해요. 너희들한테 결과를 만들어내라고 절대 하지 않아요. 뭔가 공식이나 증명, 뭔가 공식이나 뭐 정리 이런 거를 만들어내라고 하지 않고요. 그 정리를 이해하고 있냐, 그 정리를 알아먹고 있냐, 설명해봐라 이런 식으로 질문한다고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 하고 싶냐면 대부분 문제에서는 결과를 애초에 줘요. 여기서 준 결과는 뭐냐면 삼 루트 이가 엑스 투보다 작다라는 결과예요.
다른 건 관심 없고요. 다른 게 어떻게 되는지는 필요 없어요. 나는 그냥 삼 루트 이가 얘보다 왼쪽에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면 돼요. 이해되나요? 너희들이 저거를 이해할 수 있냐만 질문한다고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삼 루트 이가 얘보다 크다라는 걸 보여줄 거예요. 이 점의 좌표는 뭐냐면 요 안에 들어있는 거니까 로그 이 삼 루트 이고요. 이 점은 뭐냐면 이의 마이너스 삼 루트 이예요. 이해됩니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잘 따라와 보세요. 그러니까 나는 뭘 보여주고 싶냐면 로그 이의 삼 루트 이가 이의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제곱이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컸다라, 컸, 컸으면 좋겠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이걸 확인하고 싶어요. 이해됩니까? 음. 미리 얘기하지만, 다시 얘기하지만 이게 사실 좋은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면 뭐 이걸 확인하는 과정이 막 그렇게까지 막 중요해 보이지도 않고 찍어서도 맞출 수 있는 문제고 하니까 사실은 출제에 실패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어렵게 냈는데 정답률이 사십구 퍼센트라는 얘기는 사실 출제를 잘못한 거죠. 출제에서 문제가 좀 있었다라는 얘기인데 뭐 문항에 오류가 있었다 이게 아니고 이제 변별이 잘 안 된 문제 중에 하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번 이제 있는 기출이니까 한번 이해해 보자라는 의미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할 거냐면 나는 결과를 안다라는 전제하에 요걸 확인할 겁니다. 이해되나요? 다시 쓰면 얘는 이제 구분이 되죠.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삼분의 일이에요. 얘는 마이너스 좀 헷갈리니까 이렇게 바꿔버릴게요. 이렇게 분의 일로. 그래서 나는 삼분의 일보다 이의 삼 루트 이 제곱분의 일이 더 큰 걸 확인하고 싶어요. 근데 나 이것도 헷갈립니다. 우리 분수 헷갈리거든요. 마이너스도 헷갈리고 분수도 헷갈려요. 좀 편하게 바꿔볼게요. 삼하고 이의 삼 루트 이 제곱으로 바꿔볼까요? 역수로. 그럼 뭘 확인하면 되냐면 나는 삼이 더 크다라는 걸 확인하면 돼요. 요 정도까지 정리되면 좀 그나마 우리가 보기는 좋죠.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거, 구분이 안 돼요. 왜죠? 왜 이거 구분을 못하죠? 제일 중요한 이유는 밑이 달라서입니다. 밑이 달라서. 우린 밑이 다르면 구분할 수 없어요. 밑이 다르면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밑을 맞춰주셔야 돼요. 밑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삼이나 이로 맞춰줘야 되는데 삼으로 맞추는 것보다 이로 맞추는 게 편해 보여요. 왜냐면 이 위에는 뭔가 건덕지가 또 붙어 있으니까 얘를 삼으로 바꾸는 건 너무 어렵거든요. 무슨 말인지 되나요? 한번 따라와 봐요. 이따 끝나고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그러면 삼을 밑이 이라는 걸로 좀 바꿔보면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이하고 사의 사이. 이해되나요? 이렇게 할 수 있죠. 아, 밑을 삼으로 바꾸는 작업은 이런 식으로 대소 비교를 이제 밑이 이인 애를 세팅을 해주는 방법이거든요. 그럼 봅시다. 그런데 봤더니 삼 루트 이는요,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아요. 얘는 삼 루트 일이고 얘는 삼 루트 팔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는 일에서 팔 사이니까 얘는 이 사이에 있죠. 그러면 난 삼하고 이의 삼 루트 이 제곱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얘도 이 사이에 있고 얘도 이 사이에 있으니까 구분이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얘를 간격을 더 좁혀봐야 돼요.
이해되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하고 이 사이에 있는 뭔가 숫자를 잡아서 얘가 얘, 얘랑 얘 사이에 있는 어떤 이의 몇 제곱 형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좀 어렵죠? 끝에 다시 한번 할게요. 한번 따라와 봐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일반적으로 뭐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쓰는 방법은 일하고 이의 절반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의 일 제곱하고요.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을 비교합니다. 이의 이분의 삼 제곱. 그래서 나는 삼이 요 사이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난 또 뭐 확인해야 되냐면 얘랑 얘 중에 뭐가 더 큰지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다시 보면 얘는 이렇게 써서 헷갈리는데 얘는 다시 쓰면요. 루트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이거든요. 루트 팔하고 삼을 비교하죠. 삼은 얼마일까? 루트 구니까요. 아, 그러면 여, 아, 미안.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겠네요. 그죠? 그럼 뭐가 확인돼요? 아, 얘는 이의 제곱하고 이의 이분의 삼 제곱하고 요 사이에 있구나는 확인되죠. 그럼 이제 마지막 얘랑 얘랑 비교하면 돼요. 얘랑 얘랑. 이의 삼 루트 이 제곱하고요. 이의 이분의 삼 제곱하고 얘는 비교할 수 있죠. 삼 루트 이 제곱, 이분의 삼 제곱. 이분의 삼 제곱은 삼 루트 팔분의 이십칠이죠. 팔분의 이십칠하고 이는 뭐가 더 커요? 팔분의 이십칠이 더 크죠. 아, 그러면 이 사이에 뭐가 있냐면 이의 삼 루트 이가 있어요. 됐나요? 나 뭐 확인했냐면 이의 삼 루트 이 제곱하고요. 삼하고의 대소를 비교했어요. 뭐가 더 크다? 삼이 더 크다. 요거 확인했어요. 어, 그럼 역수니까 크네요. 아, 이렇게 되니까 크네요. 아, 그러면 얘가 여기보다 위에 있겠네요. 아, 그러면 삼 루트 이 제곱은 엑스 투보다 작겠네요. 이렇게까지 확인이 됩니다. 어렵죠? 어, 되게 어렵습니다. 얘기했죠? 이 학습지 문제 중에 선생님 보기엔 이 문제가 가장 어려운 것 같다고요. 근데 이제 정답을 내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이걸 이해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 문제를 풀 때요. 어, 문제를 풀 때 이제 뭐 이거 선생님 모범 답안도 줬으니까 모범 답안도 꼭 잘 확인해 보세요. 너희 마음대로 풀면 안 되고 내가 푼 게 모범 답안하고 비슷한가 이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풀었다고 이게 적용이 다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꼭 모범 답안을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잠깐 여기 보면 모범 답안을 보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어, 왜냐하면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사고하는 과정하고요, 수학에서 답안을 작성하는 과정은 조금 달라요. 그냥 쉽게 설명하면 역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과정과 답안을 쓰는 과정은 역순이에요. 역순. 우리는 논리적인, 수학은 논리적인 순서로 써야 되기 때문에 논리적인 순서로 쓰는 거랑, 근데 우리가 그 답을 추론해 나가는 과정은 좀 반대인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요거를 답을 쓰려면요, 이거를 역순으로 써주시면 돼요. 아, 어, 삼은 요 사이에 있고 얘가 이 사이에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 저렇게 된다라고 답을 쓰면 되는데, 우리가 실제 사고는 그렇게 안 하죠. 사고는 얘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돼야 되지? 아, 그럼 얘가 위에 있어야겠구나. 아, 그러려면 어떻게 되지? 얘보다 얘가 커야 되겠네? 그럼 얘가 이렇게 돼야 되네, 이렇게 돼야 되네. 아, 근데 이게 밑이 안 맞네? 밑이 안 맞으면 어떻게 하지? 밑을 맞춰주는 작업을 막 이렇게 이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래서 요게 되네. 그러니까 저게 결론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역순으로 가야 되는 거거든요.
뭔 말인지 이해되나요? 좀 어렵죠? 그래서 너희들이 이걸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가 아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결론을 준다고요. 대부분 문제에서 이렇게 해봐라 라고 방향을 제시해줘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저 방향을 증명해낼 수 있을까를 역으로 추론하는 과정이에요. 그 작업이 아까 얘기했던 얘보다 크다라는 작업, 그 다음에 여기서 했던 아주 디테일한 작업은 뭐였냐면 밑이 다를 때 어떻게 하면 밑을 맞출 수 있을까 하는 작업이었습니다. 근데 외운다라는 의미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삼 루트 이가 엑스 투보다 작아야 되니까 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넣은 이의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제곱하고 로그 이의 삼 루트 이의 대소를 비교했을 때 요 위에 놈이 더 커야 되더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결론은 이의 삼 루트 이 제곱이 얘보다 컸으면 좋겠다. 근데 얘는 삼분의 일이네. 얘는 이분의 어쩌고네. 근데 역수니까 너무 힘들어. 그래서 뒤집었어요. 그래서 삼이랑 이의 삼 루트 이 제곱이니까 반대로 삼이 더 커야겠구나. 근데 밑이 다르니까 확인이 안 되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밑을 작업 맞춰줬죠. 어떻게 맞춰줬냐면 삼을 이하고 이의 제곱배 사이 값으로 뭔가 잡아줬어요. 밑을 이로 통일시켜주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통일시켰는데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한 번 더 했죠. 한 번 더 간격을 좁혔어요. 어떻게? 두 개를 더해서 반으로 쪼갰죠. 그러니까 이분의 삼이라는 값이 나왔고 이분의 삼으로 비교해봤더니 이분의 삼보다 삼이 더 크고 아까 뭐 이런 작업들을 했어요. 루트 팔, 루트 구 비교해서 이분의 이의 이분의 삼 제곱보다 삼이 더 크고 근데 이의 이분의 삼 제곱보다 삼 루트 이 제곱이 더 작으니까 삼 루트 이는 팔, 어, 삼 루트 이고 얘는 삼 루트 팔분의 이십칠이니까 팔분의 이십칠이 이보다 더 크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아, 그래서 결국 대소가 확인이 되네. 그래서 역순을 짜라락 가서 이렇게 돼야겠구나. 아, 그러면 엑스 투보다 삼 루트 이가 더 작아야겠구나 라고 확인이 된다고요. 꼭 다시 공부해보세요. 선생님 한 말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겠으면 이 동영상 다시 한번 돌려보세요. 똑같은 내용을요, 똑같이 토시 하나 바뀌지 않고 두 번 설명하면요, 학생들은 더 이해를 잘합니다. 왜 그러냐면 나 아까 이 내용의 백 퍼센트 내용 중에 십 퍼센트밖에 이해 못했어요. 두 번 들으면 아까 그 십 퍼센트는 이해했잖아요. 남은 구십 퍼센트 이해하면 돼요. 그러면 삼십 퍼센트 이해했어요. 세 번 돌려보면 이제 삼십 퍼센트 이해했잖아요. 남은 칠십 퍼센트만 이해하면 돼요. 그럼 사십 퍼센트 이해했어요. 그러면 이제 칠십 퍼센트 됐어요. 이제 남은 삼십 퍼센트만 채우면 되죠. 그러면 똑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들어도 내가 알고 있는 기본 베이스가 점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이해도가 훨씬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같은 내용이어도 한 번 더 돌려보세요. 알겠죠? 그렇게 해서 니은까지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좀 어려웠어요. 내신 대비니까 외우자고요. 마지막 디귿은 쉬워요. 그래서 y는 어떻게 되냐면 y는 여기가 와이 원이고요. 여기가 와이 투거든요. 요 와이 원하고 와이 투 간격을 찾아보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보통 얘보다 작다 하면 얘보다 큰 어떤 점 찾으면 되고요. 얘보다 작은 어떤 점 찾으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뭐 찾아봐야겠죠. 다 이것저것 여러 개 찾아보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그렇죠. 결과. 그래서 이분의 일 넣어보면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루트 이분의 일 해서 이분의 루트 이죠. 얘는 어 아까 삼분의 일이었네요. 삼분의 일. 그러면 와이 원 빼기 와이 투는 요 이분의 루트 이 빼기 삼분의 일보단 작겠죠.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이 빼기 삼분의 일 하면 얼마냐면 육분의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이예요. 네, 맞춰줬죠. 또 얘기하지만 결론이 주어진다고요. 결론이 주어지고 저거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항상 수학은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거 특별한 거 찾으려고 하지 말고 있는 정보 내에서 어떻게든 하나씩 확인한다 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돼요. 하, 좀 어려운 문제였는데 한번 풀어봤어요. 여러 가지 강조했습니다. 그래프를 잘 그려야 된다. 그래프를 디테일하게 잘 그릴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거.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문제는 보통 기역, 니은 가지고 디귿을 푸는 경우들이 많다. 근데 이 문제는 그래서 결국 답이 오 번인 케이스들이 많아서 정답률에 조금 오류가 생겨서 지금은 출제 경향이 좀 바뀌기도 했다고요. 근데 그 다음에 니은이라는 건 나머지는 괜찮은데 니은은 삼 루트 이라는 걸 확인하는 작업이 우리가 그 사고하는 과정을 잘 생각해서 아, 저거를 확인하는 과정이니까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해야 우리가 저걸 확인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셔야 되고, 문제풀이하고 내가 사고하는 과정은 역순인 경우가 많고 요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이런 과정이 있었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우리가 대소 비교할 때 중요한 건 밑이 맞아야 된다. 밑이 마, 밑을 맞춰줘야 우리가 대소 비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세팅하는 작업들을 좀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거 하나. 네, 마지막 디귿은 있는 값들 중에 이제 비교하다 보면 사실 대부분 나오는 문제라 디귿까지는 뭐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잠깐 출제 경향 좀 얘기하면, 그래서 지금은 기역, 니은, 디귿 다 오 번으로 주는 케이스들이 좀 별로 없긴 한데, 사실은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상한 또 문제들이 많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막 답이 막 기역만 되다 보니까 니은, 디귿이 막 좀 되게 이상한 내용들로 이렇게 짜줘요. 사실 옳다는 걸 증명하는 게 쉽지 옳지 않다라는 걸 증명할 수 없거든요. 증명이라는 말 자체가 참임을 보이는 것이에요. 맞다라는 걸 보이는 걸 증명이에요. 근데 옳지 않은 걸 증명한다 라는 말 자체가 어폐가 있는 거라 그건 좀 불가능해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거를 깔아놓으면 사실 문제 자체를 구성하기가 조금 어려워져서요. 선생님 생각에는 이제 뭔가 저 문제도 뭔가 변형이 필요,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들긴 하는데, 아무튼 출제 경향 자체는 뭐 이러하다라니까 좀 참고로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어려운 문제 풀어봤네요. 이거 잘 공부해 보시고요. 또 지우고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